대부분의 사람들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영적 무지로 인해 부자가 되지 못합니다. 그들은 성경이 구원의 책일 뿐만 아니라 번영을 위한 지혜의 지침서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자동 인출기처럼 취급하는 피상적인 복음이 아닙니다. 성장, 수확 및 부를 지배하는 깊은 영적이고 정신적인 원칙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 드러나고 나폴레옹 힐과 같은 사람들의 마음에 의해 인정된 것들입니다. 성경에는 부를 얻는 방법에 대한 비밀들이 가득합니다. 그것은 목적이 아니라 신앙, 규율, 목표와 일치하는 삶의 결과로서의 부입니다. 이 중 하나의 비밀은 신명기 8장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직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님이 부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부를 얻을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능력은 행동을 의미하고 책임을 의미하며 사고방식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은 당신을 부자로 만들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비밀입니다. 번영은 수동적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나폴레옹 힐은 이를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생각은 사물입니다. 그리고 목적이 분명하고 지속성이 있으며 그 목적을 부로 변환하려는 간절한 열망과 결합될 때 매우 강력한 사물입니다. 반면 성경은 잠언 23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의 영혼 속으로 생각하는 대로 그는 된다. 힐이 말한 간절한 열망을 성경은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규율 있는 마음과 명확한 비전과 결합될 때 물질로 변하고 기회로 변하고 결과로 변하고 부로 변합니다. 기적을 사는 사람들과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의 차이는 첫 번째 사람들은 기다리지만 두 번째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행동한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말합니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리고 여기에는 영원한 원칙이 있습니다. 당신이 믿음과 행동을 심고 규율과 지혜를 심고 비전과 일을 심으면 당신은 반드시 풍요를 거둘 것입니다. 번영은 열매입니다. 그리고 열매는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올바른 씨앗을 올바른 땅에 심고 끊임없이 믿음으로 물을 주면 자랍니다. 문제는 종교가 부의 개념을 가난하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은 더럽다고 배우고 돈이 많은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결코 돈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돈에 대한 사랑, 탐욕, 우상 숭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솔로몬, 다윗, 욥과 같은 부유한 사람들을 축복하셨습니다. 이들은 모두 충실한 종들이었고 그들의 부를 다음 세대들을 축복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이 원칙을 이해했습니다. 부는 도구일 뿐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단일 뿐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목적의 표현일 뿐 정체성의 대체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족한 것은 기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부족한 것은 이해 부족, 계시 부족, 그리고 제한된 사고방식에서 벗어날 용기 부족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모든 분야에서 번영하기를 원하십니다. 몸, 영혼, 정신, 그리고 자원에서도. 왜냐하면 결핍은 사람을 가두고 풍요는 사람을 자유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으로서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성경은 가난한 자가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부자는 가난한 자를 지배한다고 말합니다. 잠언 22, 7. 이것을 이해하는 사람은 더 이상 제한된 삶을 사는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나폴레옹 힐은 부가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지배적인 생각이 현실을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로마서 12장 2절에서 이를 확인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당신의 재정적인 삶은 항상 당신의 사고방식의 반영입니다. 가난한 마음, 제한된 삶, 번영하는 마음, 풍요로운 삶, 번영을 위해 기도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노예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마음을 다시 프로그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매일 선언해야 합니다. 마법의 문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인 믿음과 성경적 자기암시, 그리고 지속적인 규율로 해야 합니다. 성경에 숨겨진 또 다른 비밀은 거룩하게 된 상상력의 힘입니다. 창세기 11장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의 능력을 인정하며 말합니다. 이제 그들이 무엇을 하든지 그들에게 불가능한 일이 없을 것이다. 그는 바벨탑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목적, 상상력, 행동을 결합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음이 현실을 창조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선하거나 악하거나 당신이 하나님의 영과 일치할 때 당신의 상상력은 이 땅에서 하늘의 도구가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백만장자 아이디어, 창의적인 프로젝트, 신성한 전략들이 태어납니다. 하지만 모든 부는 기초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기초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목적입니다. 성경은 허영을 위한 부를 약속하지 않으며 오히려 사명을 위해 부를 약속합니다. 하나님은 그분과 언약을 맺고 그분의 사명을 수행할 비전을 가진 사람들에게 번영을 주십니다. 그래서 잠언 28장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실한 사람은 축복을 받게 된다.
여기서 신실함은 교회에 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소명에 충실하고 원칙에 충실하며 일에 충실하고 이웃에 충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목적 없는 부는 교만을 낳습니다. 목적이 있는 부는 유산을 낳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많은 사람들이 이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게 막는 것일까요? 두려움, 순응, 영적 게으름. 힐은 두려움이 진보의 가장 큰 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두려움은 사람을 마비시킨다. 그러나 믿음은 산을 옮긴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약속을 가지고 있지만 배를 떠날 두려움에 갇혀 있습니다. 그들은 바다가 발을 디딛는 사람에게만 열린다는 사실을 잊습니다. 문은 두드리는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하늘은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응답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생존하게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당신을 통치하게, 창업하게, 성장하게, 곱하기하게 부르셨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잘못된 것은 재능을 묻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높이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당신의 책임을 대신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분은 이미 당신에게 마음, 비전, 은사, 원칙을 주셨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공부하고, 일하고, 저축하고, 투자하고, 봉사하고, 곱하고 기도하세요. 다만 공급을 위해 기도하는 것만 아니라 올바른 때에 올바른 원칙으로 수확을 관리할 지혜를 위해 기도하세요. 성경은 영적이고 재정적인 코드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눈과 새로워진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것은 씨 뿌리기의 법칙에, 말의 힘에, 올바른 관계의 중요성에, 십일조와 관대함의 원칙에, 일의 탁월함에, 기업가의 근면함에, 솔로몬의 지혜에 있습니다. 그것은 승리의 각 이야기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감옥에서도 번영했던 요셉에서 전략적으로 도시를 재건한 느헤미야까지. 매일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시편 한 편에 나오는 대로 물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됩니다. 그의 잎은 마르지 않으며 그가 하는 모든 일은 번영할 것입니다. 이 점을 인식하세요. 별표 별표 그가 하는 모든 일. 즉, 여기에는 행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움직임이 있습니다. 시작이 있습니다. 믿음은 수동성이 아닙니다. 믿음은 대담함입니다. 보지 않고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해하지 않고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미 받은 것처럼 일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적절한 시간과 적절한 원칙으로 씨를 뿌린 사람에게는 수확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일어나세요. 마음을 새롭게 하세요. 당신의 이야기를 다시 써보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부자가 되라고 부르셨을 때 빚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것을 받아들이지 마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부유한 재물의 청지기로 부르셨습니다. 금융, 감정, 영적 풍요를 위한 삶을 살아가세요.